Booty shake. Give me a booty shake.
배고파 배고파 파 파 파 파.
배고파. 저기 있다. 더워. I'm in New York. 이거 뭐야? DKNY 쇼장에 왔어요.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야외거든요. 그리고 여기 되게 유명한 하이라인이라는 길인데 원래 옛날에 기차역이었다가 이렇게 걷는 공원으로 바꿔놨어요. 기대된다. 야, 쇼장에서 검은콩, 제가 검은콩이라고 부르는 이호정을 만났습니다.
예, my sis.
첫 패션위크 어때요?
재밌네요.
재밌어?
네.
뭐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?
그냥 뭐라 해야 되지? 항상 꿈꿔왔던 해외 무대인데 보니까 재밌네요, 저는.
She's the one! Wow! Wow, 멋있는 모델들이 너무 많아서.
그냥 안녕하세요.
Bye! 아니, 뉴욕에서는 이런 인사야. Bye! 전 사실 이 차에서 살거든요. <laughs> 여기 보시면 물도 있고 먹을 것도 있고 신발은 항상 뭐 두세 개씩 갖고 다니고 여기는 제 옷장이고 여기는 제 침대예요. 마지막 쇼예요, 오늘. 마지막 날은 항상 Marcjacobs 쇼예요. 그리고 마크 제이콥스는 항상 제 시간에 시작을 해서 일찍 출발했습니다. 저기 맨날 인터뷰할 때 이 차에서 저는 살거든요. 근데 제가 첫 시즌부터 여기 짜잔! 기사님과 함께 계속 <laughs> 쭉 저를 봐왔습니다. 여덟 번째 시즌이에요. 제가 크니까 어때요? 저 이렇게 보니까 활동하는 거?
정말 뿌듯합니다. <laughs>
마크 제이컵스는 마지막 쇼라서 항상 뭔가 뉴욕 쇼의 마무리? 마무리 쇼? 그리고 항상 되게 화려하고 되게 뭔가 쇼보다 퍼포먼스 보는 느낌이라서 항상 되게 끝났다! 방에서 봐요.